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소개할 곳 들어가는 건가요, 이제?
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그러면? 어, 이게 첫 번째가 창덕궁을 소개하시는 거죠?
네네.
어, 여행지로서의 창덕궁.
저기, 예, 네.
여기 책에도 첫 페이지에 나오는데, 예, 예.
우리가 그 서울의 랜드마크 하면은 왜 경복궁 아시죠?
음, 경복궁, 예, 많이 들어봤죠.
경복궁. 근데 가장 친자연적이면서 아름답게 아, 이렇게 좀 꾸며져 있다?
예. 어.
아, 하는 곳을 또 창덕궁으로 꼽더라고요.
아, 궁,
흔히 아시는 우리 창경궁도 있죠.
가봤는지 모르겠어요.
과거에는 예전에 일적, 일제강점, 강점기 때는 뭐 창경원 이렇게 이름을 바꾸고, 어, 그 궁도 아니게 왜 좀 우리가 경-, 역사적으로는 뭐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었던 창경원이 창경궁이 됐는데, 보통 이제 경복궁이든 창덕궁이든 자연을 끼고 이제 그 역사가 어린 곳이니까 그냥 거의 휠체어를 타고 이렇게 이리저리 둘러보는, 네, 그냥 네, 공원에 마치 온 것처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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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궁투어를 안 하신 분이라면, 음, 네, 궁투어, 우린 궁투어라고 하는데 궁투어를 한 번도 경험이 없으신 분이라면 일단 경복궁을 가세요.
궁 투어? 예, 궁전 투어? 옛날, 옛날. 어, 예, 음, 예.
그 랜드마크이니까 서울에 경복궁을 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여기는 내가 여러 차례 가봤어 내지는 그럼 또 다른 궁에 한번 좀 가볼까 싶은 마음이 든다면 창덕궁 가시려면, 네, 지하철 삼 호선.
궁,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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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이 가시려면 지하철 삼 호선 안국역, 안국역 근처에 식당이 다수가 있, 있고, 창덕궁 매표소, 낙선재 일 원, 부용지 일 원, 장애인 화장실이 다수 있고, 어, 야간 개장, 달빛 개장.
네, 있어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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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지하철로도 갈 수 있네.
음,
이렇게 좀 기억을 해주시고, 아, 삼 호선 안국역 뭐 이렇게 좀 기억을 해주시면 그 안국역 근처에 뭐 식당들이 있다, 휠체어가 접근 가능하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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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대문 형무소.
서대문 형무소는 사실 안 가봤었습니다.
네.
아, 이제 어느 날 좀 여기 가보고 싶더라고요.
음,
그래서 서울 다크 투어라고 하는 거예요.
음,
좀 약간 어둠의 여행이야?
음, 음,
뭐 이렇게 어두운 역사를 보러 가는 거니까, 이 장소가 사실 그 뭐 죄수들이 있었던, 예, 죄수 아닌 죄수가 있었던, 예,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가서 보고 제가 느낀 거는, 아, 인권유린.
음, 음, 음,
<laughs> 예, 이 제가 얘기만 들었던 거랑 막상 가서 보니까 가슴이 먹먹하고 좀 답답하고 그런 면도 있었지만 저는 여기도 추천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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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물론 들어갈 수는 없죠. 저 보시면 턱이 있잖아요.
음,
근데 이렇게 문을 열고 이 저, 저 복도로 된 저기까지 접근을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지금은 나무 데크로를 다 해놨어요. 우리의 어두운 역사, 예, 아픈 역사지만, 아, 여기에 뭐 윤동주 시인이 갇혀서 쓴 시며 그리며 이런 것들이 되게 자세하게 군데군데 여기는 어떤 곳이고 여-, 이거는 무슨 물건이고 이런 것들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실제로 가보는 게 저는 또 의미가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여기는 또 어디예요?
여기가 이제 사형장이에요.
음. 음.
사형장 옆에 있는 이게 무슨 나무인가?
음.
미류나무인가? 이게 무슨 나무일까요?
예, 미루나무 같아요. 예, 예.
그렇죠? 그 아래에 제가 섰던 이 친구분이 이제 찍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닥면 보시면 휠체어로 다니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있어서. 음. 음.
어, 이렇게 편리하게 갈 수 있는 곳이다 라는 걸.
음. 음. 학령기 아이들 데리고 한번 가보셔도 괜찮겠고.
아, 저는, 저는 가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아, 이 태극기 보니까 <laughs> 마음이, 예, 형무, 서대문 형무소 역사적인 어떤 현장에서 요걸 보니까 다른 데랑 또 다르더라고요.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저기 크게, 예, 건물에 걸려져 있고 그 앞에서 네?
그러네요. 음. 포토 스팟이네요, 완전히. 포토존.
예, 포토존, 예, 포토존.
예, 요거 하나.
여기 많이 찍더라고요, 사람들이.
예, 감사합니다. 그 다음 어디 갈까요, 이제?
예. 그래서 어디로 갈까? 강릉 갈까요?
강릉 가볼까요?
네.
<laughs> 강릉.
<laughs> 서울역에서 강릉 가는, 강릉역으로 가서 강원 통합 이동, 어, 뭐, 지원센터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예. 음. 음.
그러면 강릉에 갔어도 전화로 나는 정동진 가고 싶다, 나는 동해로 가고 싶다, 뭐 나는 뭐 태백으로 가고 싶다, 뭐 이러면 거기 관련된 차를 또 불러야 돼요.
음. 아. 네. 음. 음.
근데 저는 강릉을 가려고 목적을 했기 때문에 뭘 탔을까요?
음.
강원도? 예, 강릉 콜택시를 탔겠죠? 강릉 장애인 콜택시.
음.
장애인 콜택시가 천편일률적으로 다 돼 있는 게 아니라 또 어디 갔을 땐 좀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원픽 한 거예요.
어. 네.
그날은 그냥 강릉으로.
아.
예. 강릉도 한번 가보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고, 거기 경포대가 또 있고, 그 다음에 경포 호수가 또 있어요.
라면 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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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호수 쪽을, 호수를 끼고 도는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한, 한 시간?
음. 음.
좀 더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휠체어로 여행을 하실 때는 저번에 여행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바-, 배터리가 좀 완충이 되어 있어야 되고 배터리 상태를 잘 확인하셔야 돼요.
어. 음. 음. 음.
그 다음에 우리 바다 보러 갈 때는요, 날이 지금 봄이지 이제 초여름이지 싶어도요, 뭘 준비하셔야 되냐, 무릎 담요, 스카프 이런 것들 꼭 준비를 하셔야, 이게 휠체어 사용하는 사람들은 운동량이 없고 이렇게 가만히 움직이다 보면은 또 굉장히 춥고 바닷바람이 매섭습니다.
음. 어. 어. 예. 음.
그러니까 준비를 하시면 좋겠어요.
바다 못 본 중증장애인들도 많아요?
바다 못 본 중증장애 많은 것 같아요.
어, 제대로 못 본. 아니면, 어, 어.
버킷리스트에 뭐 바다, 뭐 제주도 바다 한번 보러 가기, 뭐 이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음.
교통약자 특별교통수단 뭐 이렇게 돼 있죠. 장애인 콜택시 승강장이에요.
음. 어, 따로 있네요.
네, 네, 따로 있어요.
음.
이게 강릉 장애인 콜택시 이제 모습이에요.
음.
이렇게 승차를 하셨고 제가 딱 약속된 이 자리에서 제가 타는 거죠.
음.
예. 여기는 느린 우체통.
음.
그래서 그 강릉 해수욕장 해변 가시면 요게 이렇게 되게 기념비적으로 있어요.
음. 음.
사진 한 통, 사진 한 장 찍으셔도 돼요. 여기도 포토존이에요, 나름.
음. 음.
예, 여기다가 편지 쓰시면 돼요. 일 년 후쯤 도착한대요.
아하.
아, 그래서 느린 우체통이에요.
네. 음.
여기는 매운 칼국수, 장칼국수. 예, 강릉은.
음.
그 다음에 강릉은 커피 콩빵.
음.
뭐, <laughs> 예, 예.
아, 강릉 맞아. 거기 커피거리 뭐 이런 거 있고 그렇죠?
예, 예, 예. 강릉 커피거리도 있죠.
아. 다음 뭐 부산 한번 볼까요?
자, 뭐 보시면 해운대 무장애 뭐 산책로 이렇게 데크로가 있습니다.
예. 음. 음. 음.
보시면 저거 길 난 데까지만 저는 갈 수 있죠. 저,
어, 그래도 여기 해변 이 안에 모래사장이 여기까지 해놨네.
네, 근데 조금 더 가고 싶은데 그건 욕심이지만 이제 위험하고 뭐 이런 것들이 또 있었겠죠.
음. 음.
근데 여하튼 여기가 포토존이에요.
음.
네, 해운대 써 있죠.
그러네. 음.
예, 그리고 그 해운대가 맨 처음에 아마 나무 데크로를 해놨지 않나 싶어요.
음.
모래사장에. 예, 그래서 어, 초등학생, 유치원생한테 우리가 갈 권리가 있어요 뭐 이런 얘기 할, 할 때, 여행권에 얘기할 때 저렇게 데크로를 보여주고 저 사진을 또 인용해서 활용을 하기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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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행복해요.
음.
지금 해운대는 뭐죠?
예.
열린 관광지예요. 해운대도.
예.
열린 관광지, 관광 약자를 위해서, 예, 저 북, 예, 정부와 지자체가 같이 한 뭐 십몇억 뭐 이렇게, 예, 예산을 가지고 만들지요.
음, 관광 약자들이 갈 수 있게끔 선정된 곳. 예. 음. 음.
조성을 하지요.
음.
여기도 보시면 나무 데크로가 있기 때문에 제가 저렇게 모래사장 중간으로 가서 갈 수 있는 만큼 가서 저렇게 바다 보면, 어, 또 아까 강릉 바다하고 부산 바다하고 또 느낌이 달라요.
음. 음. 음.
강원도 바다는 뭔가 힘이 있고 더 깊은 느낌이라면 부산 바다는 좀 넓고 좀 뭐 그런 느낌, 세찬 느낌?
음.
<laughs> 예, 뭐, 뭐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음.
여기는 해운대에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청사포 다리돌 전망대입니다.
음. 예.
지금 가운데 보시면 유리예요. 좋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반지 모양처럼 둥그렇게 바다를 끼고 돼 있어서 저런 곳 많더라고요.
음.
이거는 해운대에서 송정 바다를 거쳐서 그 중간쯤에 이렇게 청사포 그 전망대 뭐 이렇게.
음.
여하튼 뭐 부산은 먹거리도 많고 볼거리도 많고 접근성도 좋고 초보 여행자, 관광약자가 그 여행하기 좋은 곳으로 꼽는 곳이 부산이에요.
음. 음.
일단 뭐 해운대, 태종대, 다대포, 동백섬, 뭐 또 자갈치 시장, 그리고 저 부산은 그 시티투어 버스가 있어요.
네. 음.
휠체어가 탈 수 있는 휠체어 두 대 정도 탈 수 있어요.
음. 음. 음.
한 시간마다 어느 관광지에 내렸다가 둘러보고 버스가 오면 또 타고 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음. 음.
버스 요금은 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음.
부산은 가면 저상버스 있지, 시티투어 버스 있지, 지하철 있지, 장애인 콜택시 있지.
음.
그 다음에 웬만한 데는 휠체어로 이렇게 라이딩 하면 되지.
음.
예, 그리고 먹을 거 많지, 바다 끼고 있지. 아쿠아리움도 있어요. 부산역에서 음, 해운대 가시면 해운대에 크게 아쿠아리움도 있고요. 또 좋은 거 있어요. 해운대, 부산역 이런 데는 토요코인 호텔이라는 장애인 객실이 있는 호텔이 또 있습니다.
음.
여기는 이제 순천에서 순천만 국가정원에서 장애인 콜택시로 이동을 하면 이렇게 낙안, 낙안읍성이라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예, 그래서 그, 어, 한국 민속촌처럼 조금 생각을 하시면 되고, 실제로 거기에 거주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낙안읍성. 음. 음.
골목을 따라서 예, 이렇게 구경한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낙안읍성에서 어, 뭘 촬영했었냐면 대장금. 네, 대장금의 촬영지이기도 해요.
음. 대장금.
그러니까 예전에 시대물 있잖아요.
어.
뭐 그런 시대극, 뭐 그런 것들을 찍을 때,
음. 아, 겨울인가 보다. 하늘 파랗네.
저 이월이었다니까요. 총장님 얼어 죽는 줄 알았다니까.
아유, 예. 예. <laughs> 아, 어, 어.
<laughs> 그래서 가면 무슨 쌀상에 연탄 가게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 어때요?
생각이 조금은 드네요.
이 갈대밭 사이에 억, 예, 억새풀 사이에 순천 습지예요.
아, 여기는 좀, 예. 이거 멋있겠다는 생각을 좀.
생태 습지.
어, 그 유명하죠. 순천 생태습지.
네네네. 예. 그 생태, 자연 생태를 볼 수가 있어요. 뭐 그런 생물들이 있죠.
음,
뭐 이런 것도 볼 수가 있고.
음. 개구리 뭐 이런 거요.
예, 뭐 개구리는 그날 못 봤지만 칠게 같은 것들을 많이 봤고, 예.
음, 음,
뭐 그다음에 새, 철새.
음,
여기가 또 철새 엄청 많습니다.
음,
여기는 가을 추천, 가을.
아, 음,
기본이 이 정도예요. 전라도 밥상이. 보시면 더덕, 뭐 더덕, 뭐죠? 이거 더덕 구이 같은데?
음,
어, 맛있었던 건 사실 꼬막 무침. 이게 먹거리가 굉장히 풍성하고 맛도 좋아요.
음.
예. 그리고 인심도 좋아요.
광주, 순천, 전주 다 먹는 거는 실패 안 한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아무 데나 가도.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좀 그런 먹는 거는 또 추천.
예. 음, 네. 예산 출렁다리예요.
오,
길이가 좀 돼요. 근데 갈만해요. 분수 쇼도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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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조금 더울 때 갔더니 유월인가? 그때 막 더워지기 시작하잖아요. 그죠? 이 차를 왜 보여드려냐. 이 차를 타고요.
음,
시장, 예산 시장을 먼저 가서 밥을 먹은 다음에 저 그 교통약자 지원 차량, 장애인 콜택시를 타고 출렁다리로 간 거예요.
음, 음, 음. 요 정도가 이제 예산에는 좀 가볼 만한 거고.
음. 네, 요렇게, 네, 네, 익산.
익산, 전북 익산이네 이것도.
예, 예. 고스락이라는 곳이에요.
음.
단지 마을이에요. 단지. 예, 양쪽으로 단지 쭉 보이시죠?
아, 옆에 이게 막 단지 엄청나게 많이 있네요.
그리고 익산 여기에서는 뭐가 테마냐면 장담극이에요.
음,
장.
음, 음, 음.
고추장, 된장, 간장. 어, 여기가 그냥 이렇게 휠체어로 쭉 둘러보시면 되는 곳이에요.
엄마들 아빠들. 음, 음,
또 접근 가능한 카페도 있어요, 거기.
음, 네,
그래서 카페에 앉아서 차도 한 잔, 전통차든 뭐든 이렇게 마실 수가 있고, 열린 관광지예요, 여기도.
음, 음,
그래가지고 뭐 수유실, 그 다음에 휴게실, 그리고 장애인 화장실 이런 것들도 잘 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예. 여기는 익산 교도소 세트장, 그걸 이제 만들어 가지고 요 저 내부까지 좀 들어가서 예, 볼 수가 있는 예, 편, 예.
교도소 공, 교도소 구경하고 싶으면 이제 여기 또 가도 괜찮다.
여기서 촬영해요, 영화.
어, 그러면 어, 음,
여기 가시면 한 이백 편, 삼백 편 드라마, 영화 촬영했다는 걸 쫙 걸어놨어요.
음.
예.
그러면 서울에 있는 서대문, 서대문 형무소는 약간 역사적인 맥락에서 보고, 요거는 진짜 교도소 체험해보고 싶으면 여기 <laughs> 예, 둘러보러.
그쵸, 예. 여기는 그냥 교도소, 예, 교도소. 여기 화-, 실-, 실제로 그 수의 있죠, 그 죄수복.
예, 예.
그거 이렇게 환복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예, 사랑의 뭐 수갑 뭐 이렇게 너, 너를 뭐 내가 채워놓겠어 뭐 이런 뭐 그런 체험도 있고요.
어, 가서, 어, 어, 아하, 아하, 어, 그래요.
예, 네네.
자, 이제 마지막은 제주도입니다.
네. 네. 근데 저는 어, 그렇게 막 자유롭게 갈 수 있는 여유가 조금 없어서 비행기로 이동을 한 게 아니라 저희는 차를 가지고 배를 타고 목포에서 제주도로 갔거든요.
음, 음,
배는 만약에 그냥 휠체어를 타고 간다 할 때는 자기가 조금 휠체어에서 내릴 수도 있고 좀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만약에 휠체어에서 전혀 운신하기가 힘들다던가 좀 그런 경우에는 비행기가 더, 예, 비행기를 더 추천합니다.
음,
아, 이 차가 다인승 장애인 콜택시예요. 무슨 말이냐면 휠체어가 한 네 대 들어간다 이 얘기예요. 이 다인승 차량은 한 대밖에 없어요. 근데 이 차 조금 있으면 없어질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뭐 안전상이 어쩌고 저쩌고 얘기는 하는데 어, 우리는 조금 아쉬워요.
음,
왜냐하면 그냥 한 번에 같이 이동하고 싶거든요. 따로따로 이동하고 싶지 않고.
음,
그래서 어, 좀 여행 좀 해봤다 하는 분들은 아예 여행지 근처에서 휠체어로 다 돌 생각을 하고 그 숙소를 구하는 거예요.
음,
장애인, 예, 객실을. 제주도에 유명한 산이 한라산, 송악산, 또 하나가 뭐였더라? 삼산이 되게 유명한데 그 중에 한 산이에요.
음, 음,
아, 저 여기 가보고 저 여기 반했어요. 데크로를 이렇게 산 능성이를 따라 산책할 수 있도록 쭉 해놨는데 굉장히 좋아요.
음, 음,
지금 보시면 이제 산책로인데 옆에 남편 보시면 뭘 타고 있나요?
음,
수전동 휠체어.
음,
이거는 제주도에 가시면 이 대여해 주는 곳이 또 있어요.
음,
그래서 어, 대여를 하고 그 다음에 오기 전에, 예, 비행기 타기 전에 잘 또 다시 반납을 하고. 여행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나 어디로 가야 좋아요 하신다면 저는 아까 부산을 추천드렸고, 예, 그리고 어, 전라도 쪽이 여기서 가까우면서도 자연이 좀 이렇게 살아있고, 그 다음에 먹을 게 좀 많이 있고, 예, 또 어, 일단 어딘가 떠나실 때는 무조건 그, 그 지역에 장애인 콜택시를 찾아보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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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등록하셔야 돼요.
그래서 네, 내가 만약에 아, 나 익산 가볼래 그럼 한번 교도소 세트장 한번 가볼래 하신다면 그 전북 광역 콜택시 뭐 이런 것들, 예.
아, 등록해야 돼요? 어, 그런 걸 알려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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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북 광역 이동지원센터, 보통 장애인 콜택시를 운영하는 그 센터 이름이 이동지원센터 뭐 이렇게 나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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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렇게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돼요.
음. 장애인들의 여행 관광 실태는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아, 네.
국내 여행 경험이 이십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국내 여행 경험이.
<laughs>
예. 그러니까 실제로 많이 못 가시나 봐요.
저 이십일 퍼센트에 들어가는 거네.
예. 어, 그러네요.
<laughs> 아,
그다음에 국외 경험은 육 퍼센트밖에 안 되고, 음, 네.
국외는 육 퍼센트. 어.
이 정도밖에 안 된다.
어.
그래서 여행 가기가 마음 먹기도 아마 힘든 것 같고, 음.
네.
발달장애인들 같은 경우에는 사전에 준비할 건 여행 계획의 시각화, 어디 어디 우리가 갈 거다, 그림이나 사진으로 먼저 보여주시거나, 사회성 기술 같은 경우 새로운 만남, 사람을 만나거나 아니면 줄 서야 되거나 아까처럼 이럴 때 어떻게 기다려야 된다는 걸 충분히 인식해 주는 거, 개인 물품 같은 거 준비해 놓는 거, 예, 그리고 비상 연락망 같은 거, 예, 상비약 이런 것들.
네. 음, 음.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구급 상비약 뭐 이런 거. 예, 네.
지체장애 같은 경우에는 말씀하신 것처럼 그 배터리, 특히 이론적인 배터리, 예, 여행지 가기 좋은 여행지 탑 텐, 예, 이렇게 한번 같이 나눠봤습니다.
네. 배터리. 네, 네.
네.
이제 날 좋아지니까 꽃도 피니까 그리고 이제 점점 편의시설 이런 것도 또 갖추어져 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에 어, 백팔십이 곳에 열린 관광지가 있대요.
네. 음,
그러니 한번 열린 관광지가 어딘가 좀 이렇게 좀 검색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도전하시면 좋겠어요. 어, 책은, 책은 앉아서 하는 여행, 여행은 서서 하는 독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좋은 말이다 정말.
예, 그래서 어, 책 읽는 자를 못 따라간대요.
네.
근데 여행하는 자는 더 못 따라간대요.
음, 아, 네, 네,
예, 그만큼 식견을 넓히고 내 어떤 생각의 사고의 틀도 넓히고 하는 게 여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우리가 나와야 또 편의시설 점점 생기죠.
네.
예. 네.
아무튼 네, 저한테도 자극이 되는 말이었고요.
네.
네, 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
네.